히브리서 3장 6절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히브리서 3장 6절에 한번 읽어볼게요. 3, 7절에 여기서 뭐라고 하냐면, 그러므로 성령이 너에게 이른 바 같이 오늘 너희가 그의 뭘 듣거든? 음성을 듣거든. 우리가 우리의 무엇이 음성을 듣냐? 우리의 양심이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믿습니까? 그 양심이 주님의 음성을 듣는데 우리의 혀가 너덜너덜해지면 음성이 들리지 않아요. 멈춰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이 너의 피니까 자기의 피가 계속 흘려나온 줄 모르고 뭐예요? 계속 혀를 칼날을 핥다가 자기 혀가 너덜너덜해질 때까지 멈추라는 그 음성을 들어야 되는데 계속적으로 마비가 옵니다. 더 이상 들리지 않습니다. 저는 그 혀가 우리의 양심이라는 마음이 들었어요. 우리의 양심이 쉽게 더러워지는 것이 아니라 점점 화인 맞게 됩니다. 점점 그의 음성을 듣는 것, 듣지 않으려고 그러고, 또 우리가 그의 음성에서 진리에 무관심하며 그의 음성이 생명인데 그 음성을 취하지 않고 날마다 단소리를 듣는다면, 우리가 그 음성에 생명이 있는데 우리가 그 음성 안에 있는 생명이 아니라 자기의 죄로 인한 탐욕으로 인해서 우리가 분명히 사망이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않는다는 것, 우리의 양심을 화인맞지 않도록 늘 양심을, 깨끗한 양심을 우리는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자, 히브리 3장 8절 읽어볼까요? 시작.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우리의 마음을 뭐 하지 말라? 완고하게 하지 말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왜 광야에서 다 멸망당했냐면 죄의 유혹으로 그들이 마음이 완고해졌다는 표현이 어디 나오냐면 나옵니다. 10절에 보면, 10절에 좀 내려가면 죄의 유혹, 다시 말해서 그 유혹, 그들의 욕심, 그들의 교만이 뭡니까? 죄의 삯은 사망이요 사망의 길로 갔다는 사실을 기억한다면 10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므로 내가 이 세대에게 노하여 이르기를 그들이 항상 마음이 미혹되어 내 길을 알지 못하는도다 하였고,
마음이 유혹되었다. 죄의 유혹으로 우리가 아까침에 너희 음성을 듣고 마음을 어떻게 하지 말라? 완악하게 하지 말라. 어떻게 완악해진 줄 아세요? 죄의 유혹을 받으면 그렇게 됩니다. 자, 11절에, 13절에 나와 있죠. 13절에 시작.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죄의 유혹은요, 달콤합니다. 여러분, 세상이 아름답습니까? 아름답지 않습니까? 솔직하게. 예?
예. 아니, 솔직하신 거예요. 세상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솔직한 말로. 얼마나 화려하고 얼마나 쾌락적이고 얼마나 자극적입니까? 그런데 주님이 뭐라고 했어요? 이 세대를 본받으라고 했습니까? 본받지 말라고 했습니까? 본받지 말. 왜? 왜 그러냐면 이 세대를 본받으면 하나님의 뜻이 그 속에 없기 때문이에요. 너희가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선하고 온전하고 기뻐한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라. 누구에게서? 예수님에게서, 말씀에서 그 뜻을 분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한 거예요. 이 세상은 잠깐입니다. 이 세상은 아름답습니다. 이 세상은 여러분 얼마나 인본주의적이고 얼마나 평화적입니까? 얼마나 달콤합니까? 이 세상은, 마귀는 포장기술이 잘 발달되어 있어요. 이 독도요, 책이라는 포장지 안에다가 거기에 독을 주입해 놓고 사상을 집어넣고 이데올로기를 집어넣음을 통해서 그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는, 다시 말해서 아름답게 포장하는 기술, 위장하는 기술이 발달되어서 우리를 보이지 않게 서서히 죽여들고 사망에 이르게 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마귀의 전략을 아셔야 돼요. 여러분, 개구리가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하지만 개구리를 뜨거운 물에다가 집어넣으면 튀어나올까요? 그냥 멍청하게 있을까요? 튀어나옵니다. 그런데 비슷한 일정한 온도를 좋은 환경에다 집어넣고 그 온도를 서서히, 아주 서서히, 아주 조금씩, 아주 느끼지 못할 정도로 물의 온도를 올린다면 뛰쳐나오지 않고 그대로 아름답게 익어갑니다. 그대로 익어가요. 개구리가 얼마나 맛있는 줄 아십니까? 그대로 익어가요. 여러분, 마귀는 그러한 전략으로 우리를 지금도 여러분에게 어떠한 영적으로 타협하게 하면서 일시적으로 그 온도를 올리고 있는, 지금 전혀 그 온도를 올린다고 느끼지 못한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 소리를 누가 듣냐면 양심이 듣습니다. 민감한 하나님의 법에 대해서 민감한 양심이요. 여러분들이 거듭난 그 양심이, 거듭난 영이 그 음성을 듣는데, 여러분이 죄의 유혹으로 완고해진 사람들, 죄의 유혹으로 완악해진 사람들, 아직도 탐욕으로 아직도 혀를 너덜너덜해질 정도로 칼날을 빨고 있는 자들, 그 피를 빨고 있는 자들에게는 그 음성이 들리지 않고 그 온도가 느껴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양심을요, 마지막 때일수록 민감하게 해야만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조그만 것도 영적으로 타협해서는 안 됩니다. 조그만한 죄라도 하나님의 성품을 훼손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훼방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인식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그 거룩한 하얀 성품에 우리의 조그만한 죄도 그분의 거룩함을 훼손시킨다는 거예요. 모세가 반석을 두 번 명하라고 했는데 두 번 쳤을 때 하나님이 모세야, 너는 왜 나의 거룩함을 그들에게 나타내지 않느냐라고 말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기에는 구원이 없어요. 여기를 보세요. 저기는 구원이 이른 지혜가 없어요. 여기를 보시라고요. 여러분 믿습니까?
우리가요, 그 개구리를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래서 변화에 민감하게 항상 우리가 주님이, 말씀이 우리의 기준되고 항상 성령의 지배를 받으며 진리에 굴복한 삶으로 여러분들이 조그마한 것도 양심을 깨끗하게 만들며 신앙생활이 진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믿음은 여러분의 곧 양심입니다. 믿습니까? 따라합니다. 믿음이 곧 양심이다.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가 오전에 뭐라고 했습니까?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 양심의 뿌려짐을 통해서 악한 양심이 어떤 양심이 있다 그랬어요? 깨끗하고 선한 양심이 됐다 그랬잖아요. 히브리서 10장 22절 나오잖아요. 히브리서 10장 22절 봐보세요. 히브리서 10장 22절. 우리 양심이 피 뿌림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양심이 하나님의 법을 향해서 자, 시작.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세상에서 아무리 콩나물 할머니가 2억을 모아서 사회 기부해도 그것이 악이에요, 선이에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악입니다. 어떻게 그게 선이에요? 선한 분은 하나님 한 분이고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있어야만이 선이 존재하고 하나님이 없다면 선이란 개념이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전히 인본주의적으로 평화적으로 악을 선이라고 하잖아요. 동성애를 선이라고 하고 WCC를 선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요? 그것이 소수인권을 존중하는 것이다. 그것이 평화주의 가치 중립적으로 모든 종교를 포용하는 것이다. 그러나 기독교는 독단적인 것 같습니다. 예수 외에는 구원이 없다라고 굉장히 독단적이고 독선적인 것 같지만 우리는 그것이 바로 선이기 때문에, 예수님만이 선이기 때문에, 하나님만이 선이기 때문에 하나님만을 바라봐야 진짜 선한 일의 친백성이 되고 범사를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없으면 선이 없다니까요. 여러분, 우리의 양심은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우리 양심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기관입니다. 우리의 양심을 지키십시오. 사도 바울처럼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하나님을 섬기던 것을 기억하라는 것처럼 여러분 양심을 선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해서 양심을 선하게 한다면 조그만한 죄도 민감하고 조그만한 계명에도 순종하게 된다는 사실 아십니까? 진짜 믿음 있는 자는 진짜 양심이 깨끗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완악하게 죄의 유혹을 넘어가지 않는 그런 청결한 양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자, 여기에서도 나오지만 디모데전서 1장 5절에도 나와요. 자, 딤전 1장 5절 한번 볼까요? 자, 딤전 1장 5절에. 1장 5절에 보면 이 교훈의 목적은 뭐라고 합니까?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다 말씀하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선한 양심, 청결한 마음, 거짓 없는 믿음은 같은 메커니즘 안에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한 양심이 된다는 것은 내가 청결한 마음을 갖는 것이고, 또 믿음에서 거짓 없는 말씀에서 나오는 진리 안에서 나오는 믿음, 이 세계 안에서 주님의 사랑이 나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마귀가요, 여러분 온도를 높이고 있는 사람이 있을 거고요. 지금 마귀가 또 하나님 계속 음성을 우리에게 주고 계시고, 그러면서 우리 안에서 계속적으로 그 온도의 온도를 인식하게 하고, 또 계속 그 피를 빨지 말라고 늑대 혀처럼 계속 어떤 죄에 대해서 민감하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분이 있을 겁니다. 우리가 우리 양심을 깨끗하게 한다는 것. 자, 어디를 한번 보냐면 다니엘서를 한번 보겠습니다. 1장 8절. 자, 1장 8절에 다니엘서 1장 8절에 읽어볼게요. 시작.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뭐라고 하냐면 다니엘은 뜻을 정합니다. 자, 아까쯤에 제가 이 세대를 본받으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다고 없다고 했습니까? 분별할 수 없어요. 다니엘이 뜻을 정했습니다. 다니엘은 마지막 때 우리가 어떻게 환난을 이길 수 있는 믿음으로 살아가며 어떻게 살아갈지에 대한 근본적인 믿음을 제시하는 게 다니엘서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장이에요. 다니엘서는요. 다니엘을 통해서 마지막 되어질들 계시하였죠. 여러분, 다니엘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환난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을 다니엘을 통해서 배워야 되는데, 다니엘은 지금 굉장히 어린 나이에 뭘 정합니까? 뜻을 정합니다. 여러분, 마지막 때 우리가 뜻을 정하는 것이 필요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뜻을 정하려면 뭘 알아야 될까요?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됩니다. 자, 이것이 오늘 본문인데 잠깐 뜻 얘기 나왔으니까 두 구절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에베소서 5장 15절 먼저 보겠습니다. 우리가 많이 본 구절이지만 하나님은 마지막 세월을 아끼고 마지막 때가 될수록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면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지혜로운 자가 되라고 하는데, 자, 에베소 15절입니다. 15절이요. 자, 시작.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16절에 시작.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17절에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여러분, 다니엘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여러분 말 안 해도 압니다. 다니엘이 지금 왕의 진미와 포도주를 먹지 않겠다라고 말을 합니다.
굉장히 작은 일 같습니다. 마귀는 영적으로 그런 환경, 편한 환경에 굴복하여서 영적인 타협점을 제시하면서 타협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아주 적은 일이잖아. 아유, 이 정도 적은 일로 네가 지옥 갈 거야. 왕의 집이면 포도 잠깐 먹으면 되지. 다른 거 주님 잘 섬기면 되지. 주기철 목사님에게도 손양원 목사님에게도 그런 마귀의 제시가 있었을 것입니다. 삼손은 그 제시에 넘어갑니다. 영적인 편안한 환경 가운데 우리는 마지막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영적인 고집을 가지고 말씀대로 산다는 것, 선악을 분별하여서 범사에로 좋은 선을 취하면서 선한 일에 친백성이 된다는 게 결코 쉬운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선악을 분별해야 된다. 주님의 뜻을 이해해야 된다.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아야 된다. 이 세대를 어떻게 여러분들이 이 세대를 주님의 시각으로 주님의 마음으로 볼 수 있겠습니까? 주님의 뜻만 우리를 보호하고 그 뜻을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야 뜻을 정하지요. 그래야 왕의 집이며 포도주를 먹지 않겠다라고 뜻을 정할 수 있고, 왜 왕의 집이며 포도주는 부정한 음식이고 부정한 음식으로 나를 정결케 하겠다. 나를 거룩하지 않는 것으로부터 나는 거룩함을 잇겠다. 이 마지막 세상에 있지만 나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고 나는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삶을, 하늘의 시민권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겠다. 이것들이 여러분 내 마음에 확정되고 확정돼야 될 줄 믿습니다. 내 양심을 지켜나가야겠다. 죄의 유혹으로 늑대 봤잖아요. 개구리 봤잖아요. 서서히 올리고 있어요. 여러분, 늑대 보세요. 탐욕을 인해서 죄의 유혹으로 마음이 완악해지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고 계속 피를 빠는, 계속 탐욕적으로 욕심을 따라 죄의 삯이 사망이라고 해도 그 탐욕의 노예가 돼버리면, 죄의 노예가 돼버리면, 죄가 주장해버리면 그 음성이 들리지 않는다니까요. 이스라엘 백성이 왜 광야에서 멸망당했냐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거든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라. 죄의 유혹으로 마음이 강파가해져서 그들이 내 길을 알지 못하였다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길이 뭔지, 천국의 비밀이 무엇인지, 우리의 죄가, 우리의 탐욕이, 우리의 죄성이 여러분 미혹당한다는 게 굉장히 무섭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세월이 아끼라, 마지막 때가 되면 될수록 너희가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어리석은 부자처럼, 어리석은 부자처럼, 부자 청년처럼, 갈라디아 교인들처럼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지를 이해하는 삶으로 나가기를 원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따라합니다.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자. 당연히 두 번째는 주의 뜻을 분별하자예요. 로마서 12장 2절입니다. 로마서 12장 2절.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는 이유를 이제 아시겠죠?
세상은 아름답고 거기에는 주님의 뜻이 없습니다. 나를 보호해 줄 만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세상에 있는 것은 잠깐이요. 찬양 그랬잖아요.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든답니다. 세상에 있는 것은 시들고 다 집니다. 그러나 영원한 것이 있대요. 그것이 말씀인 줄 믿습니다. 주님의 뜻 안에 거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리라, 영원히 서리라고 말씀하세요. 주님의 뜻만이 영원한 것입니다. 믿습니까? 이 세대가 아니라 주의 뜻이 무엇인지를 이해하려면 예수님이 실체라 했잖아요. 예수님이 뭐라 해서 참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믿음의 주역 예수를 바라볼 때 실체 안에 정답이 있다면 예수님을 본받을 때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뜻을 행하는 자가 되어야 돼요. 자, 마태복음 7 가지를 잘 기억해서 주의 뜻을 이해하고 주의 뜻을 분별하여 주의 뜻을 행하자. 있습니까? 이 세 가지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자, 21절이네요. 죄송합니다. 21절에 시작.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저는 여러분들이 뜻을 이제는 정할 때가 왔다고 믿습니다. 지금 여러분 뜻을 정해야 됩니다. 뜻을 이해하고 뜻을 분별했다면 뜻을 정해야 됩니다. 또한 결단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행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왜 다니엘이 그 양심을 가지고 믿음의 지조와 절개를 지켰겠습니까? 왜 작은 일이고 어떤 편안한 환경을 충분히 취할 수 있지만 그것들을 거부하고 그 세상의 영역에서 세상에 속한 자가 되지 않고 거룩한 지경을 내가 나를 통해서 나와 나 안에 계시는 예수님의 성령을 전임을 알고 그 거룩함을 지켜내고 나를 부정하지 않겠다. 나를 주님의 말씀으로 거룩하게 하겠다. 내가 그런 걸로 해서 나를 더럽히지 않겠다라고 어릴 때부터 바로 하나님의 뜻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갈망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진리의 사랑을 입은 것입니다. 마지막 때는 굉장히 중요해요. 다 타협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날 제2의 주기철 목사님 같은 세월을 아낄 수 있어요. 끝까지 세월을 아끼고 여러분 깨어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깨어있는 것이 주님 오실 때까지 지속적으로 깨어있는 게 문제라는 것입니다. 잠깐 깨어있어요. 말씀을 때는 깨어날 것 같아요. 잠깐 타협을 하지 않고 며칠은 잘 갑니다. 그런데 그것이 계속된다면, 고문이 계속된다면 끝까지 깨어있어야 됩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주기철 목사님은 결코 포기하지 않았고 낙심하지 않았고 끝까지 지조를 지켰고 절개를 지켰습니다. 목숨을 걸었습니다. 왜? 그 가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니요. 가치가 있었다기보다 주님을 사랑함으로 주님의 시각 안에서 그 죄가, 죄의 실체를 완전히 파악했고 죄의 삯이 사망이며 그 죄가 바로 하나님의 성품을 깨뜨리고 그 죄가 나와 분리되어야 할 것임을 알았기 때문에 그 죄를 미워할 수 있었고 그 죄를 혐오할 수 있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죄를 버리는 게 문제가 아니라 죄의 실체를 알고 죄를 미워하고 혐오하는 단계까지 우리가 올라와야 된다는 것이죠. 믿습니까? 그래야 진짜 죄를 버립니다. 죄를 버리겠다는 차원이 아니라 죄의 실체를 알고 죄를 미워하고, 근데요, 죄를 알려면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주님이 누구인지를 알고 주님의 영광 안에서 그 죄가 보이기 시작하고 죄를 인식하게 되며 죄를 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성령이 계속 그 죄에 대해서 알려준다 그러죠. 성령이 오늘 오시면 너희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해서 말하는데, 계속 그 죄에 대해서 성령이 계속 음성을 듣는 자들에게, 여러분, 그래서 이 다니엘은 뜻을 정했다는 거예요. 어린 나이에. 여러분, 어떻게 뜻을 정했습니까? 여러분, 진짜 우리가 뜻을 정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뜻은 너희의 뭐다? 거룩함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거룩함이에요. 거룩하다는 우리 양심을 지켜나가야 됩니다. 그분의 말씀으로 보호하심을 받고, 다시 말해서 뭘 취하라? 선한 것들만 취해가셔야 돼요. 그래서 악을 분별해서 악은 모양도 버리는 삶으로 선악을 분별하며 살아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동성애를 반대하고 WCC를 반대하고 미혹이 많은 이 세대 가운데 무엇이 선이고 아닌지를 알면서 그렇게 마지막 주의 길을 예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믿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나갈 줄 믿습니다. 여러분, 양심을 지켜나가신다는 거예요. 자, 다니엘서 1장 8절 다시 한번 봅니다. 이해되시죠? 다니엘서 1장 8절 시작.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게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고하니.
그죠? 사탄도 다니엘을 꼬셨을 겁니다. 다니엘에게 뭘 양보하라? 피부에 양보하라는 그 유행이 있잖아요. 죄에 양보해, 타협해라고 계속 속삭였을 겁니다. 계속 이것쯤, 이거 큰 죄도 아닌데, 이거 뭐 별것도 아닌데, 항상 댐이라는 것이요, 적은 균열이 있을 때 확 무너지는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왜 그걸 알겠어요? 왜 하나님이 적은 것에 대해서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을 가진 자가 새들도 깃들 큰 나무로 자라가잖아요. 왜 두렙돈 과부 헌금이 가장 큰 것이 되고, 왜 지극히 적은 계명 하나라도 지키는 자에게 하나님이 큰 상을 주시고, 왜 적은 일에 충성된 자 큰 것으로 맡긴 지 알겠어요. 적은 것을 향한 주님의 마음을, 그 시각을 소유한 자, 지극히 양심을 사용해서 다시 한번 주님의 시각으로 바라볼 때는요, 여러분, 우리가 작은 것에 또 작은 자에게 우리가 시선이 되고, 보세요. 어린아이 하나님 영접하는 자가 바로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고, 지극히 작은 자 하는 것이 바로 나에게 한 것이라 말씀하시잖아요. 믿습니까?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가까이 있고 오늘 있고, 지극히 적은 것과 작은 것과 그런 것에 관심을 기울이는, 다시 말해서 뭔 큰 것이 아니라 먼저 적은 것에 충성하며 내 가장 가까운 것 가운데 양심을 지켜나가는 삶 가운데 놀라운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말세를 준비하는 것이 어떤 큰 뭔가를 아는 것이 아니라 오늘 최선을 다해서 사과나무 한 그루를 심듯이 의의 나무를, 말씀의 나무를 내시고 심고 가꾸며 열매 맺는 삶이 굉장히 중요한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전략이라고 믿습니다. 이해되시죠? 여러분, 우리 양심을 더 깨끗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마귀의 전략들을, 전수들을 깨닫고 우리가 이제는 정말 예수님을 본받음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하나님의 뜻을 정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실제적으로 다니엘은요, 마귀의 유혹에도 불구하고 죄의 유혹에도 불구하고 죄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으니까 깨끗한 청결한 마음과 참 마음과 그 진리의 선 믿음과 깨끗한 선한 양심이 딱 다니엘의 마음속에 있었어요. 양심, 마음, 믿음 완벽해요. 그러니까 젊은 나이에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이란 말에 저는 굉장히 굉장히 다니엘의 믿음을 크게 봤어요. 야, 얘는 성경 전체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는 자구나. 야, 하나님이 성령이 내 안에 거실 전임을 알고 정말 하나님 시민권자로의 삶을 세상에 있지만 믿음을 발휘할 수 없는 어떤 환경과 상황에서도 예배자구나. 이게 진짜구나. 야, 큰 것이 아니라 죽인다는 사람 앞에 아니라 충분히 영적으로 타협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타협하지 않는 것들. 목회자가요, 목회를 하다 보면 작은 일에 타협점을 넘어갑니다. 왜? 큰 목회를 하기 위해서 어떤 작은 타협들을, 아, 이 정도면 괜찮을 거야. 여러분, 다니엘이 왜 총리가 되고 하나님 크게 쓴 줄 아세요? 적은 일, 바로 여기에 충성됐기 때문에 저는 믿습니다. 다른 게 아니에요. 바로 아주 작은 것 같아요. 왕의 음식과 포도주, 이 적은 것 같지만 마지막 때 적그리스도도요, 마지막 매매 권력을 가지고 사고 파는 것을 금하게 될 것이고, 자기에게 경배하라고 마치 느부갓네살과 금신상에 절하는 것처럼 다니엘과 다니엘 세 친구 모두는 절하지 않았고 먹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우리가 환난에 이길 수 있는 믿음이라는 것은 지금부터 여러분 삶 가운데 절제하며 또 이기는 자마다 절제하며 여러분 지조와 절개를 지켜나가며 하나님 말씀으로 승리하는 그런 자인 줄 믿습니다. 덤으로 아까 뭘로 승리한다고요? 하나님의 바로 이것이 바로 보혈로 승리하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넘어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개구리와 같이, 늑대와 같이 다시 한번 죄의 근원이 된 우리의 교만과 우리의 욕심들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온전히 몰아내고 주님의 뜻으로 우리가 무장하여서 절제하고 또 이기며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양심을 의식하며 내 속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기관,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그 양심을 지켜나가며 양심을 깨끗하게 하는데, 바로 청결한 양심까지, 예수님의 양심까지 우리가 이루도록 믿음으로 날마다 자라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메커니즘이 같다면 진리 안에 믿음을, 진리를 듣고 진리 위에 믿음을 세워가는 그 믿음을 가진다면 자연스럽게 그 메커니즘 안에서 참마음이 될 것이고 저는 깨끗한 양심이 될 줄 믿습니다. 어떻게 깨끗한 양심을 만드느냐? 하나님 말씀을 듣고 깨끗한 믿음으로 나아가시면 됩니다. 어떻게 나아가냐? 마음이 부패되지 않도록 마음을 지키면 됩니다. 그러면 양심이 지켜지고 양심은 동시적으로 자연적으로 깨끗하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습니까? 이게 보혈에 보이지 않는 능력입니다. 아까 우리 오전에 히브리서 9장 14절 나왔죠. 다니엘은 그 보혈의 능력으로 섰던 거예요. 자, 히브리서 9장 14절 시작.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피가 양심을 어떻게 한다고요? 깨끗하게 한답니다. 보혈을 의지하고. 그래서 오전 예배는 그리스도의 보혈에 대해서 한 거예요. 그 보혈이 단순히 죄에서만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죄의 종노릇하지 못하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요 능력임을 깨닫는다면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할 뿐만 아니라 날마다 깨끗한 삶을 유지하게 하는 능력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유지하게 하는 능력이라는 거예요. 날마다 그 은혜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게 하는 능력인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며 나아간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이해되셨죠? 이 마지막 때일수록 여러분, 우리가 정말 우리 뉴비전교회 성도님만큼은 정말로 타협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우리가 일시적인 편안함이 결국 죽음으로 갑니다. 주님 그랬어요. 죽고자 하는 자는 뭐한다? 살 것이고, 살고자 하는 자는, 일시적 편안함을 누리고 한 자는 죽을 것이다. 이 역설의 진리를 이해하면서 우리가 마지막 때 정말로 사람을 기쁘게 하라, 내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라, 진리의 편에 서서, 하나님 말씀의 편에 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신본주의적인 마음을 가지고 이 세대가 어떤 전략을 펼쳐서 인본주의로 평화적으로 어떠한 전략을 짜서 아름답게 포장해서 우리에게 들어올지라도 우리는 분별해서 우리의 것을 지키며 우리 마음을 지키며 우리의 몸을 지키며 그렇게 거룩한 존재로 하늘의 시민권자로 다니엘처럼 이기며 승리하는 믿음으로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럼 하나님의 때 여러분을 높이게 될 것이고, 믿습니까? 그 뜻이 여러분을 보호하게 될 것이고, 그 진리의 사랑을 받음을 통해서 어떠한 유혹과 미혹에도 마음이 완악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길을 깨닫고 의의 길로 생명의 길로 날마다 들어가는 여러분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나아갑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성령을 의지하면서 이 시간에 성령이 오셨나 한번 찬양할게요.